당첨 티켓 복사본을 여러 곳에 보관. 원본 티켓은 반드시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고 법적으로 인정되는 인증된 복사본을 만들어 여러 곳에 보관하세요. 예를 들어 은행 금고와 같은 보안 장소에 원본을 보관하고 안전한 클라우드 서비스에 티켓 사진을 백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일 원본을 잃어버렸을 때 복사본이나 사진이 있으면 당첨 증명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익명성을 철저히 관리. 한국 로또 당첨자는 익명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가급적 본인의 신상을 노출하지 않고 당첨금을 수령할 수 있는지 파악하세요. 당첨 후 에스엔에스, 통장 사진 공유 등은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당첨금 수령을 위해 가족에게도 정확한 액수는 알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 집단 구성 및 역할 분배. 큰 당첨금을 관리하려면 변호사, 세무사, 금융설계사 등 전문가로 구성된 팀을 꾸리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무작정 한 전문가에게 전적으로 의지하기보다는 각 전문가에게 명확한 역할과 책임을 부여하여 이중점검 체계를 마련하세요. 특히 세무 및 법률 전문가에게는 실질적인 당첨금 수령 방안과 세금 절약 전략을 미리 수립하게 하여 구체적인 수익 예측 및 장기적인 자산관리 계획을 세웁니다. 심리적 변화에 대한 준비 및 상담. 당첨 이후 주변의 시선 변화나 자신의 심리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상담 심리사나 정신건강 전문가와 정기적으로 상담하여 돈으로 인해 겪을 수 있는 스트레스나 변화에 대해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큰 부를 얻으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정심을 유지하고 계획적으로 돈을 쓰는 연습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첨금 수령을 위한 은행 선택과 계좌 설정. 전용 계좌를 만들고 금융기관을 신중히 선택하세요. 당첨금을 큰 은행이나 신뢰할 만한 금융기관에 예치하는 것이 좋고 계좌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이중인증을 걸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존 은행 거래 내역과 분리하여 새로운 계좌를 만들면 당첨금 사용 내역을 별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돈을 쓸 때의 기준과 규칙 정하기. 당첨금으로 무엇을 사거나 투자할 때는 미리 정한 규칙에 따릅니다. 한 번에 얼마 이상을 쓰지 않기, 투자할 금액의 상한선 정하기 등 규칙을 세우고 충동적인 지출을 방지하세요. 예를 들어 처음 일 년 동안은 수익의 십 퍼센트만 사용한다는 식의 계획을 설정하고 그 이상을 초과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비밀 계약서 작성. 당첨 사실을 가까운 사람과 공유해야 한다면 법률 전문가와 함께 비밀 유지 계약서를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해당될 수 있으며 비밀을 유지하지 않을 시에는 법적 조치가 가능하게끔 조항을 마련합니다. 장기적인 자산 보호 전략. 당첨금을 모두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 분산 투자 및 자산 보호 신탁을 설정하여 일부 자산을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산 보호 신탁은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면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장기적인 자산 관리에 유리합니다. 또한 각종 금융상품을 분산시켜 놓으면 금융기관의 파산 등 리스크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상속 및 자산 분할 계획. 많은 사람들이 상속 계획을 간과하는데 큰 자산을 얻었을 경우 상속 계획이 필수입니다. 자녀나 배우자를 위해 미리 자산을 분할하고 상속 계획을 세우면 이후 예기치 못한 세금 부담이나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관심 분야의 커뮤니티에 가입. 돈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장기적으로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 재정관리나 투자 커뮤니티에 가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을 듣고 자신의 자산관리 계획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첨금의 규모가 클수록 신중하게 움직여야 하며 계획과 규칙을 만들어 심리적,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